12월 23일 수요일 오늘의 말씀 누가복음 2장 1절에서 7절 말씀입니다.
그때 가이사 아구스도가 영을 내려 천하로 다 호적하라 하였으니 이 호적은 구레뉴가 수리아 총독이 되었을 때 처음 한 것이라. 모든 사람이 호적하러 각각 고향으로 돌아가매 요셉도 다윗의 집 족속이므로 갈릴리 나사렛 동네에서 유대를 향하여 베들레헴이라는 다윗의 동네로 그 약혼한 마리아와 함께 호적하러 올라가니 마리아가 이미 잉태하였더라. 거기 있을 그때 해산할 날이 차서 첫 아들을 낳아 강보로 싸서 구유에 뉘었으니 이는 여관에 있을 곳이 없음이로라.
오늘부터 사흘간은 성탄절을 맞이하여서 누가복음의 말씀을 따라 예수님의 탄생을 살펴보게 됩니다. 저 어릴 적에는 성탄절이 되기 한 달도 훨씬 전부터 왠지 가슴이 들뜨고 또 감상적인 기분도 들고 그랬던 것 같습니다. 주일학교 선생님과 자주 만나서 성탄절 노래도 연습하고 율동도 연습하고 또 성극 연습도 했던 그런 기억들. 어둑어둑한 이 예배당 안에 크리스마스 트리 전등이 반짝이는 것만 봐도 왜 그렇게 가슴이 설레었던지요. 그런데 그랬던 기분도 어른이 되어가면서 시들시들해지더니 목사가 된 지금에는 오히려 성탄절이 되면 아이러니하게도 마음이 무거워지는 면도 없잖아 있습니다. 아마도 준비해야 할 설교도 많아지고 또 교회 전반적으로 여러 가지 돌아봐야 할 것들도 많아져서 그런 것이겠지요. 좀 전에도 저랑 놀고 싶어하는 시연이를 떨어뜨려 놓고 와서는 이 목양실에 와서 지금의 이 메시지를 준비하고 있었는데요. 성탄절이 되면 오히려 가족과 함께하기 어려운 아빠를 둔 시연이에게 좀 미안한 마음도 듭니다. 올해 2020년의 성탄절은 더욱 마음이 무겁지요. 계속되는 코로나 소식에 또 여기저기서 들려오는 조금은 어두운 이 전망에 가슴이 들뜨려다가도 축 가라앉게 됩니다. 살다 살다 이런 성탄절이 다 있나 싶기도 하고 또 내년 말까지는 이 코로나 영향이 계속 갈 거라는데 그렇다면 지금 우리는 코로나 폭풍의 한가운데 있는 게 아닌가 하는 그런 생각에 여러 걱정이 앞섭니다.
오늘 말씀의 시작도 오늘의 우리의 심정과 좀 비슷한 분위기지 않나 싶습니다. 1절, 그때에 가이사 아구스도가 영을 내려 천하로 다 호적하라 하였으니. 어떻게 생겼는지 본 적도 없는 저 멀고 먼 로마에 사는 황제가 명령 한 줄 내렸습니다. 호구 조사를 명령한 것인데 그 목적은 당연히 더 많은 세금을 체계적으로 거두어 드리기 위한 그런 것이었겠지요. 그의 말 한마디에 온 천하가 정신없이 분주해집니다. 왜 그랬겠습니까? 칼로 통치하던 시절이었으니 당연히 그 명령에 복종하지 않으면 죽게 되니 그랬겠지요. 하던 일을 멈추고 각자의 고향을 찾아 호적을 하러 갑니다. 윗마을에 살던 사람이 아랫마을로 내려가고요. 또 아랫마을에 살던 사람이 윗마을로 올라갔겠지요. 가는 동네 동네마다 우왕좌왕하는 사람들로 북적입니다. 비루한 목숨 하나 유지하려면 그렇게 위에서 시키는 대로 해야만 하는 그런 시절이었습니다. 내 아내가 지금 임신 중인데 출산 후에 내려가서 호적하면 안 될까요? 하는 이런 부탁 어지간하면 들어줄 법도 한데 이 시대의 철권 통치가 얼마나 삼엄했던지 그 어떤 예외도 없었습니다. 만삭인 몸을 이끌고 걷다가 길바닥 위에서 죽을 지언정 황제의 명령 앞에서는 그 누구도 예외가 없었습니다. 난리도 그런 난리가 없었지요. 그리고 그 난리통에 가까스로 태어난 아기가 바로 이 성탄절의 주인공 아기 예수님인 것이지요. 7절에 첫 아들을 낳아 강보로 싸서 구유에 뉘었으니 이는 여관에 있을 곳이 없음이러라. 이렇게 하여 아기 예수님이 우리 가운데 찾아오셨습니다. 오늘 하루도 이 성탄절의 주인공 되시는 예수님을 기다리는 마음으로, 그 예수님을 바라보는 마음으로 살아가게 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.